자, 우리 오늘은 우리 이제 유통 이 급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우리 교재 보시면서요, 그 중요한 내용들이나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 그리고 자주 나오는 빈출에 대한 내용들을 좀 과목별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앞으로 진행해야 될 내용과 그리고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한번 보면서 우리 한번 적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처음 시작하니까 우리 일 과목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항상 다섯 가지 이론이 있는데 발전 이론은 이건 시험에 거의 매회 가까이 나온다. 또는 두 번에 한 번 정도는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먼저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여기에는 다섯 가지 이론이 있는데 실제 시험에서는 두 가지 이론을 정답을 추출해내는 것밖에 안 나와요. 자, 근데 그걸 또 구별하는 방법 팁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보면은 소매업 수레바퀴 이론, 얘가요 제일 중요해요. 이건 별을 한 세 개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시험에 얘만 묻기 때문에. 묻기 때문인데요. 자, 먼저 보면은, 자, 우리 수레바퀴는 어때요? 자동차 바퀴처럼 동그래요. 그쵸? 자, 근데 수레바퀴가 어떻게 해요? 점점 돌아갑니다. 자, 그럼 그 논리를 여기다 적용을 시킬게요. 자, 보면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건요. 자, 맥라이어 교수라는 사람이 이 소매업 발전 과정 이론을 분석을 했어요. 일단 누가 했는지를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혁신적 형태의 소매상이라는 건 뭐예요? 시장에 이제 갓 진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사업을 처음 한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장에 이게 막 발을 디디는 거예요. 자, 혁신적 소매상. 자, 이때 시장 진입 초기에는 저가격. 왜? 자, 우리가 시장에 들어가려면 하면 어떻게 돼요? 처음부터 비싼 가격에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기존의 시장을 독점하고 있던 사람들 있죠? 자, 그 사람들 틈을 파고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품질의 뭐예요? 저가를 추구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어때요? 손님들은 어? 여기 물건 괜찮네? 저렴하네? 이런 인식을 갖게 되겠죠. 그리고 마진도 남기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들어갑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최소의 서비스 소구 방식. 아무래도 우리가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고효율의 서비스는 제공을 하지 못해. 하지만 기본적인 걸 제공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장에 이렇게 수레바퀴가 있으면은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기존에 있는 어떠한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그 사람들 말고 나는 신입 이게 들어갔는데, 이때 기존의 고가격, 이 시장을 독점하고 있던 고가격, 왜? 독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경쟁이 없죠? 그럼 가격을 올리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마진도 엄청나게 많이 남길 거예요. 그리고 대신 서비스는 높게 줍니다. 자, 헌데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소비자들은 아, 이게 너무 비싸다. 그러니까는 아, 이건 쓰기가 그래. 어? 근데 보니까 새로 들어온 회사 같은 경우는 응? 되게 좋네? 물건도 좋고 저렴해. 아, 그러면 우리는 이쪽 물건을 좀 더 써볼까? 라고 해서 사람들이 몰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어떻게 돼요? 이들은 시장에서 나가게 되는 겁니다. 왜? 손님들이 찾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면 이 사람이 누굴 간다? 바로 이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영원한 강자가 없듯이 이들도 결국 이 과정 거치는 거야. 즉 수레바퀴 돌듯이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반드시 이 개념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여기 잠깐 보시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자꾸 나오는 게 있는데 보면은 가격, 마진이란 말이 나와요. 여기다가 별표를 일단 한 놓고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들어갔을 때 이제 소매점 사이의 경쟁이 격화되겠다. 즉 뭐 예를 들면 핸드폰 같은 경우도 휴대폰도 어때요? 통신시장이 지금 과점이나 독과점 막 이런 형태로 가고 있죠. 아무래도 시장에서 돈을 벌만하니까 경쟁자들이 뛰어드는데 이럴 때 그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세련된 설비 또는 뭐 디자인 또 그런 것들이 있겠죠. 자, 거기에 가격을 높입니다. 그렇죠? 자, 그때 성장기를 거쳐 쇠퇴기, 즉 우리가 나중에 하겠지만 제품 수명 중에서 한참 돈을 벌 때가 있어요. 올라갈 때. 그때에서 이제 그 시장에서 퇴출하게 되는 쇠퇴기에 접어들게 되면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대형 소매업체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는 거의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다른 어떠한 내가 이익을 얻겠다기보다는 그냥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잘 유지만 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 결국 아까 말씀드렸던 그거예요. 저가격 저마진으로 시장에 들어와서 시장을 선점한 다음에 제가 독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때도 가격을 확 올린다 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매 아코디언 이론. 역시 이것도 별을 세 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 했던 수레바퀴랑 얘를 지문으로 해서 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차이가 뭐냐? 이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아코디언 우리 악기 아시죠? 이렇게 가슴에다 끈 달아가지고 피아노 건반처럼 누르는 거 기억하시죠? 자, 누를 때 보겠습니다. 여기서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자, 제품 구색의 변화. 어? 얘는 구색이네? 즉 뭐예요? 종류를 얘기합니다. 제품의 종류. 우리가 이게 아코디언 할 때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건반을 누르면 어떻게 된다? 여기서 수축이 되는 거예요. 즉 제품의 종류가 줄어들었다가 손을 딱 떼요. 그럼 건반이 다시 올라오죠? 그럼 제품이 종류가 늘었다라는 걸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뭐야? 보면은 제품 구색이 넓은 소매상, 일종의 뭐 종합점이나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이마트 같은 그런 계열이 되겠죠. 제품 구색이 좁은 전문점, 뭐 예를 들면 우리 커피 전문점, 커피 하나만 판매하지만 커피에 대해서 되게 깊이 있게 두른, 파는 거예요. 커피란 종류는 되게 한정적이지만, 그렇죠? 자, 이것이 늘었다 줄었다, 건반을 눌렀다 뺐다 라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정리를 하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 했던 뭐예요? 수레바퀴 이론은요, 시험에 볼 때 자, 이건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합니다. 수레바퀴는요, 만약에 보면은 내용이 비슷해요. 비슷한데 얘는요, 무엇을 갖고 얘기하냐? 가격을 가지고 얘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저가의 가격으로 저마진을 통해서 시장에 들어가는 거예요. 시험 지문에는 분명히 이게 나옵니다. 그리고 아코디언은 뭐예요? 얘는 제품 구색. 자, 다른 말로 쉽게 하면 뭐다? 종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이따가 기출문제로 보겠지만은 해서 종류가 나와요. 그럼 우리는 사실은 그냥 봐도 아, 내용 몰라도 아코디언은 종류다. 제품의 구색 종류, 그리고 수레바퀴는 가격이 저렴하다. 가격으로 얘기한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 반드시 메모는 해 두시고요. 기억하세요. 요즘에 거의 매회 나오니까 그냥 보자마자 여러분들 답을 추출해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잘 나오진 않지만 간혹 선지에는 나와요. 변증법. 변증법은 우리가 국어 시간에 많이 배웠던 겁니다. 정반합, 그렇죠? 정과 반과 이것이 어느 정도 절충이 되는 합의 결과를 도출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은요, 이거 한번 보시면 돼요. 밑에. 자, 이미 형성된 기존의 유통기관과 그리고 반, 새로운, 원래 시장에 가면 우리가 독점을 하고 있던지 먼저 선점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 사람이 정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반해서 나도 같이 들어가는 거야. 반. 그리고 나중에 이것의 절충적인 효과의 형태의 어떠한 내용들이 나오겠죠. 그게 합의 경제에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반합, 변증법은 정반합, 이것이 각각 플러스가 돼서 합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 우리 소매 수명주기 이론인데요. 앞에 있는 그 두 가지가 워낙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사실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시험 보실 때. 그냥 얘들은 아, 이게 무엇이다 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뒤에서 마케팅에서 자세하게 하겠지만은 우리가 그 포물선이라 아시죠? 우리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쵸? 자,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올라갈 텐데, 자, 요렇게 올라가는 데 있어가지고 제품이 처음 시장에 들어오는 도입기, 발전해가는 성장기, 최고조에 이르는 성숙기, 시장으로부터 퇴출되는 쇠퇴기의 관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도입, 시장에 처음 들어오고, 그리고 성장, 이제 물건이 많이 팔리기 시작해서 시장에 정착하게 되는 단계, 그리고 성숙, 가장 시장에서 정점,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는 단계, 그리고 이제 시장으로부터 퇴출되는 단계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소매 발전 이론에서는 그냥 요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거의 시험에 요거는 안 나옵니다. 앞에 있는 두 가지만 나오는 거니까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내용을 해가지고요, 문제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아, 묻는 건 뭐예요? 소매상의 변천 과정. 아, 그러면 변천 과정 크게 한 다섯 가지가 있다 라고 우리가 지금 아까 방금 배웠죠. 자, 그리고 뭐예요? 보기에도 다섯 가지 나와 있다. 자, 근데 선생님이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자, 나머지는 잘 몰라도 돼요. 몰라도 되고요. 시험에 실제 나오는 건 뭐예요? 수레바퀴, 그리고 아코디언, 요 세 개밖, 두 개밖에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지문을 보겠습니다.
소매 형태가 환경 변화에 따라 일정한 주기를 두고 순환적으로 변화한다. 아, 첫 번째에서 보면은 변화한다라고 했어요. 그럼 뭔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이거만 보면은 소매 수명 주기일 수도 있고 수레바퀴일 수도 있어요. 자, 다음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나오죠. 저가격 저비용. 자, 얘기했죠? 자, 소매업 수레바퀴 이론은 뭘 갖고 얘기한다? 주로 가격을 가지고 얘기해요. 가격이 많고 적음, 이익이 난다 안 난다. 하지만 아코디언은 어때요? 제품의 구색, 즉 종류가 많다 적다라고 제가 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느 정도 정답을 확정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점 시장에서 우리가 선점을 한 다음에 가격이 높아지겠죠? 왜? 내가 독점을 하게 되니까 비싸게 팔 수밖에 없어. 자, 그래서 가격 높아집니다. 그쵸? 서비스 높아지죠? 아, 그럼 우리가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정답을 추-, 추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뭐다? 소매업 수레바퀴 가설 이론. 얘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예요? 가격. 즉 다른 말로 여기서 이제 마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로 가격을 가지고 얘기하는 이론입니다. 알겠죠? 거의 매회 시험에서는 이걸 가지고 얘기하니까 모르면 이거 갖고 여러분들 끄집어내시면 돼요. 알겠죠? 자, 가장 최근에 문제 한번 봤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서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로 coverage입니다. 경로 coverage는 우리 유통시험에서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사실은. 보기 선지는 다섯 가지지만 두 개만 기억하시, 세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전속적. 자, 앞에 있는 수식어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전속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모델도 뭐 전속 모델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어떤 한 회사하고만 주기적으로 계속적으로 거래하는 거예요. 딴 데서는 거래 안 합니다. 그렇죠? 자, 이 말을 반드시 기억합니다. 보겠습니다. 일정한 상권 내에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는 범위가 있겠죠? 권역이 있는데 거기서 제한된 극소수. 왜? 우리의 제품을 팔아주는, 뭐 흔히 말하면 여러분들 값, 값비싼 보석이나 뭐 아니면 람보르기니 같은 거, 우리 쉽게 살 수 있는 차가 아니잖아. 그것을 취급할 수 있는, 즉 자격이 되는 아주 극소수, 극소수라고 하지만 시험에서는 한 개 내지 두 개라고도 보통 얘기합니다. 이 중간상들이 취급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즉 우리 제품을 취급해주는 건 별로 없어. 그래서 전속이에요. 아, 오로지 이들하고만 거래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의 제품만을 취급한다. 자, 근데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렸어요? 극소수라고 했죠. 그러면 아무나 취급할 수 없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코틀러 교수가 말한 제품의 분류에서 뭐예요? 전문품. 전문품은 다 뒤에서 하겠지만은 소비자들이 이미 가격 최고가인 거 알아요. 그리고 제품에 대한 지식이 많아요. 왜? 이거는 아무나 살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먼저 어느 정도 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때 쉽게 암기하는 것. 우리 앞글자 전문품, 전속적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전속적으로 우리가 계약 모델을 취했어. 그럼 이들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렇죠?
자, 이점까지 알아야 됩니다. 중간상들, 즉 우리 물건을 판매해준 사람한테 뭐예요? 판매권을 독점으로 주겠죠? 다른 사람한테 안 주는 거야. 왜? 극소수잖아. 그리고 높은 마진. 전문품 팔면 어때요? 얘네들은요, 무슨 자동차나 판다 하는 거 달라요. 최고급 값비싼 보석이나 아주 비싼 시계나 뭐 왕세자나 왕자비가 가질 수 있는 것들, 그렇게 비싼 것만 취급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마진이 높아요. 그리고 중간상 통제, 요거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통제가 가능하다. 왜? 중간상, 우리가 물건을 대주잖아요. 근데 중간상, 즉 이 소매상들이 많으면 어때요? 우리가 군대에서 우리 쫄병들이 많으면 어때요? 통제가 돼야 안 돼? 안 돼요. 근데 쫄병이 한두 명이야. 그럼 어때요? 통제가 바로 되죠. 그 통제의 범위가 되게 좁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들에 대한 통제가 가능. 자, 하나 팁을 드리면요. 이 세 개 중에 이 디게에서 할 걸 전속적, 그리고 집중적, 그리고 선택적 중에서 가장 높아요. 통제 범위가. 얘네가. 하지만 단점은 뭐예요? 제한된 유통. 왜 제한된 유통일까? 극소수의 판매상이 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많이 라면처럼 아무나 많이 판매하는 게 아니니까 유통할 수 있는 채널이 되게 적어요. 그래서 판매 기회가 어때요? 뭐 우리가 동네 슈퍼라면 라면 같은 거 많이 팔겠지만 동네마다 있지만 얘는 어때요? 그게 동네마다 있지 않죠? 거의 국가의 한 곳 또는 지역의 한두 곳밖에 없으니까는 판매를 해서 이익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상실시킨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니까 역시 얘도 매번 시험에 나옵니다. 반드시 체크를 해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개방적. 자, 개방적은 여러분들 시험에서 상당히 중요할게요. 얘는요, 다른 말로는요, 출제자들이 집약적 또는 집중적이란 말을 바꿉니다. 자, 개방, 오픈돼 있다. 이 말은, 아, 만, 제품 만드는 사람이 우리 제품을, 그래, 마음대로 팔어. 우리 제품 사고 싶으면, 팔고 싶으면 팔어. 대신 홍보 많이 시켜줘. 이런 개념이에요. 즉, 전국에 뿌리는 제품들. 자, 전국에 뿌리는 제품들이라면 어때요? 저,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다라는 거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제품을 판매하기를 원하는 소매점이 있다. 중간상이 있으면 그 우리의 상품을 할 수, 팔 수 있도록 허가를 해줘요. 근데 제품의 분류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건 뭐예요? 편의품, 선매품, 전문품 중에 뭐예요? 편의품이에요. 그래서 주로 라면, 껌, 술, 담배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편의점이나 슈퍼에서 구매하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 개방적 유통 경로 전략에 속하게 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가격이 저렴하니까 어때요? 우리가 계산대 앞에서 소세지 하나 구입할 수 있죠? 배고프면 딱 봤을 때 충동 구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소비, 소비자들한테 눈에 자주 띄잖아요. 슈퍼 가면. 그쵸? 그러니까 인지도가 확 뛰어. 무슨 무슨 라면, 무슨 무슨 과자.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편, 편리하게 살 수가 있어요. 내가 멀리까지 가서 살 필요가 없다.
하지만 저렴하니까 어때요? 남는 게 별로 없죠. 그렇죠? 그리고 주문을 많이 안 해요. 동네 슈퍼나 이런 편의점 가면 물건이 많지가 않아요. 재고가. 그리고 관리가 어려워. 왜? 저렴한 제품들이 워낙 많이 선반에 깔려있기 때문에 관리 자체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 중간상 통제가 어렵다. 왜? 우리 제품을 취급할 수 있는 소매점 아무나 계약을 하는 것 때문에 어때요? 전국에 몇백만 명이 있는 거야. 슈퍼 주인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통제가 어렵다. 얘는 뭐예요? 얘는 가장 가장 이게 떨어지는 걸 표시할게요. 가장 어려워요. 이 세 개 중에서 중간상 통제가 가장 어렵다. 가끔씩 이거 시험에 지문에 나오거든요. 반드시 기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이 돼요. 여기서는. 그리고 선택적은 여러분들 앞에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뭐에? 중간의 입장을 취하는 건데 기억만 하세요. 어떤 걸 기억하느냐? 얘는요, 우리 제품을 제조업자가 만든 제품을 그 취급해주는 우리 중간상 있겠죠? 가게들이. 자, 일정 수준 이상의 어떠한 자격만 갖추면 그게 한 네 개, 다섯 개, 뭐 열 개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들한테 우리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건데 여기서 기억할 건 선매품입니다. 선매품은 뭐예요? 제품의 가격과 품질과 디자인을 가지고 내가 직접 발품을 해서 구매하게 되는 제품. 예를 들면 여러분들 컴퓨터 구매하실 때 조립을 많이 하시게 되면 용산 같은 데 많이 가실 겁니다. 자, 그런 데 가면 내가 메모리나 뭐 스피커랑 막 다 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원하는 대로 알아보고 가격 맞춰서 바로 그런 제품들 또는 오디오나 자동차 등이 있죠. 이런 제품들인데 얘네들이 속하는데 얘도 역시 앞글자를 봤을 때 뭐예요? 선매품하고 선택적은 같이 가는 거예요. 전전, 선선. 자, 반드시 기억합니다. 알겠죠? 자, 개념하고 어떤 제품이 있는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도 요 정도까지가 시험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자, 장소의 편의성이 높게 요구, 요구되는, 아, 자, 편의성. 아, 그럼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곳을 얘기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담배나 음료, 과자류. 아, 그러면 일단 대충 나왔어요. 주로 뭐예요? 제품 분류 중에서 편의품에 속하는 것들이 대부분이다. 자, 그러면 뭐겠습니까? 일단 얘는 아니죠. 얘는 비싼 거죠. 그리고 이런 말은 없어요. 자, 그리고 이것도 없어요. 그러면 기억해야 될 건 아까 제가 세 가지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선택일까? 자, 선택은 아니에요. 주로 내가 원하는 제품을 골라다닌다 그랬죠? 그럼 얘도 아니야. 자, 그러면 뭐예요? 집중적이란 말이 나왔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출제자 입장에서 집중적이라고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 개방적이란 또는 집약적이란 말을 아까 같은 말을 썼잖아요. 시험이 이렇게 말을 바꿔서 나옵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집약적, 집중적, 개방적. 아, 얘네들은 주로 저렴한 제품을 가까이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로 구성된, 즉 편의품이 위주로 간 것들 라고 해서 우리가 사 번을 정답으로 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수준 나오니까 문제 반드시 내용 기억을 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최소한 틀릴 일은 없겠죠.
자, 그럼 하나 또 있네. 한번 볼게요. 자, 선택적 유통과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가장 옳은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모르는 건 필요 없어. 자, 보겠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소매점에서 제품이 취급된다. 아, 이건 방금 전에 봤던 개방적. 신라면, 뭐 진라면 하듯이 우리 제품 취급하기 원하는 데한테는 다 판매권을 주는 겁니다. 자, 이 말은 모르지만 집중적 유통, 아, 이거 개방적 유통이네. 아, 이건 아니야. 자, 해당 점포는 지역 내 독점권. 아, 독점권을 가지고 자체적으로 행사한다? 아, 이건 비싼 제품에 해당된다. 전문품. 아, 이건 전속적이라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자, 집중적 유통과 선택, 선, 뭐, 집중과 선, 전속적 유통의 중간 형태. 아, 제가 말씀드렸죠. 딱 중간 형태라고. 그렇죠? 중간상 저, 수도 중간이고 마진도 중간이 됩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간혹 중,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게 이제 갈, 이제 갈등 관리인데, 우리가 이제 갈등이란 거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 어떠한 그 심리적인 부분들을 보통 많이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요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이제 개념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왜? 주로 이거 개념을 사례화해서 나오기 때문이죠. 자, 목표의 불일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목표, 조직의 목표. 뭐 예를 들면 조직의 운영자는 이익을 많이 창출해야 된다. 하지만 직원들은 어때요? 아, 나의 워라밸도 중요하고 이익도 중요하지만 내 개인적인 것도 중요해. 요렇게 해서 일치가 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경로 구성원 간에 서로 다른 목표는 양립될 수 없다. 그렇죠? 결국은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가야 돼요. 조직에서는. 직원이나 오너나 일단 이익을 내야 된다라는 걸 우선은 깔아야 됩니다. 즉 제조업체는 어떤 경로를 통하든 제품이 많이 판매되길 원하지만, 자, 만드는 사람은 판매가 중요해. 근데 중간상은 어때요? 그것을 판매를 해서, 판매가 사실 중요하지 않아. 단지 그 판매를 했을 때 내가 얻게 되는 돈이 얼마인지. 즉 뭐예요? 이 사람들은 돈을 생각하고 얘들은 그냥 오로지 많이 판매되길. 즉 서로 간의 목표, 꼴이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영역. 경로 구성원 간의 상권과 역할에 대한 의견 차이. 뭐 저거죠. 상권이란 건 우리 상행위를 할 수 있는 권역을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역할에 대한 차이. 아, 거기서 내가 어떠한 역할을 수행하게 되느냐. 그렇죠? 그런 거죠. 이따 뒤에서 좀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현실 인식. 동일한 현상에 대해 서로 다르게 지각한다. 즉 저거죠. 우리 흔히 말하면 동상이몽입니다. 같은 현상 보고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은 느낌이 어때요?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는 이 목표의 불일치가 상당히 많이 나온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볼까요? 자, 갈등을 초래하는 원인을 설명했다. 이러한 갈등의 원인으로 가장 옳은 것은 하고 나왔어요. 자, 프랜차이즈 가맹본부. 아, 프랜차이즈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우리 수직적 마케팅 시스템 구조입니다. 자, 그럼 브이엠에스 형태인데 당연히 이들은 로열티를 받겠죠. 프랜차이즈를 만든 사람은 프랜차이즈의 가맹, 소속된 사람들로부터, 점주들로부터 돈을 받습니다. 즉 로열티를 받고요. 가맹본부의 목표는 가맹 매출의 극대화가 되지만, 아, 본부에 있는 사람은 매출을 많이 올려야 되지만 실제 그 운영하는 가게 사장님들은 어때요? 아, 난 그거 빨리 해서 돈이나 빨리 벌고 싶어. 자, 이런 것들 때문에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서로 간에 같은 거라고 하지만 목표 자체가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